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13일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사제 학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5장 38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외상 후 스트레스라는 말이 있지만 외상 후 성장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심리학에선 이를 신체적인 손상 또는 생명에 대한 불안 등 정신적 충격을 수반하는 사고를 겪은 후 회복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회복 상태와 긍정적 변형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신앙 여정에서도 우리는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당했다고 생각하면 피해자가 되지만 인내를 배운다고 받아들이면 영적 성장이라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삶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을 선사하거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앗아갈 때 우리들은 다음과 같이 자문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그리고 뒤따르는 미움, 원망, 복수 등 부정적인 감정들이 물밀듯이 차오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질문을 바꾼다면 어떨까요? 혹시 나를 위해서 이런 일이? 질문의 방향을 바꾸면, 관점을 바꾸면 우리들은 삶으로부터 뺨을 맞더라도 굴욕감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2000걸음을 가주면서도 기꺼이 앞장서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당장은 이기는 것 같지만 길게 보면 지는 길이 있고, 당장은 지는 것 같지만 길게 보면 이기는 길이 있습니다. 질문의 방향을 바꿔보세요.
서울대교구 남창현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